주님, 우리의 찬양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찬송가 108장으로 하나님께 찬송 올려드리겠습니다. 그 어린 주 예수 눌 자리 없소. 그 귀하신 몸이 구유에 있네. 저 하늘 별들이 반짝이는데 그 어린 주 예수 고리에 자네. 저 육축 소리에 아기 잠 깨나 그 순하신 예수 우시지 않네. 그 귀한 예수를 나 사랑하니 새날이 밝도록 함께 하소서. 주 예수 내 곁에 가까이 계셔 그 한없는 사랑 늘 베푸시네. 온 세상 아기들 다 품어주사 주 품 안에 안겨 살게 하소서. 아멘. 주님, 우리의 기도를 주의 병에 담으소서. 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매불망 그렇게 기다리던 성탄의 아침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알리는 네 번째 대림절 주일을 은혜 중에 보내게 하시고 새로운 한 주간 새 아침 첫 시간을 찬송과 기도로 시작하게 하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평화의 왕으로 오신 우리 예수님을 이제 다시 우리의 마음에도 모시고 주님이 왕이신 삶을 살아드리기로 결단하는 이번 성탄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누울 곳이 없으셨던 아기 예수님께 구유를 내어드린 이름 모를 한 사람의 헌신을 귀히 여기시는 하나님께 우리도 마음 한켠을 더 넓혀 주님이 머무시고 쉬실 수 있는 평화로운 삶의 자리를 마련하기 원하오니 오셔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솔로몬이 지은 성전보다 더 아름다운 마음의 성전을 지어드리고 우리의 삶에서 예수님의 향기가 온 땅으로 퍼져나가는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여기 성전 기도 기둥에 붙여놓은 사랑하는 이들의 이름을 기억하며 기도합니다. 임마누엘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어둠의 땅에서 살지만 빛이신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는 복을 누릴 때에 방황하지 않게 하시고 때로 험한 길 만나더라도 믿음으로 기도하며 두려워하거나 낙심하지 않게 붙잡아 주시옵소서. 선교하는 교회, 구제하는 교회, 가정을 살리는 우리 은평교회를 이 한 주간에도 은혜로 가득 채워주시고 귀한 사역에 맘껏 사용하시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채워주시고 넘치도록 부어주셔서 넉넉히 그 사명을 감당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이 새벽에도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여 세우신 한국교회가 사명을 잘 감당하도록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처음 창조하셨던 그 질서를 회복해 나가는 중심에 우리 성도들을 세워주시고 마른 뼈가 살아나는 생명의 역사가 여기 이 땅에서부터 다시 펼쳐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북한 동포들의 간절한 바람과 부르짖는 기도를 들어 주시기도 강청하옵나이다. 전쟁의 위협과 불안이 사라지게 하시고 통일을 준비하고 그날에 하나 된 힘으로 세계를 복음화하기 위해 힘차게 나아가는 이 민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새벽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6장 말씀입니다. 1절 말씀 같이 읽지요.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480년이요 솔로몬이 이스라엘 왕이 된 지 4년 12월 곧 둘째 달에 솔로몬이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 건축하기를 시작하였더라. 아멘. 한국 교회가 천막에서 예배를 드릴 때가 있었습니다. 천막도 고급스러운 거죠. 비닐하우스에서도 드리고 열악한 환경 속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성령이 임하셔서 부흥의 역사로 이어졌습니다. 그러니 이곳 저곳에서 성전을 건축하겠다고 성전 건축의 바람이 불었지요. 그때 목사님들이 성전 건축을 솔로몬처럼 하자. 그래서 그 본문으로 택하는 말씀이 대개 이 토요일 날 그리고 오늘 살펴보는 열왕기상 5장 6장의 말씀이었습니다. 우리도 솔로몬처럼 성전을 잘 지어서 봉헌합시다. 그렇게 들으면서 자랐던 우리는 이 솔로몬의 성전의 이미지가 매우 긍정적이었습니다. 아, 그렇구나. 솔로몬처럼 그렇게 성전을 지어서 봉헌해야지.
근데 토요일부터 오늘 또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지 않다고 설교를 합니다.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는다고, 성경으로 성경을 다시 보자고 이렇게 정리를 해가고 있자니 뭐냐 이거? 이런 생각이 드시죠. 우리 목사님은 솔로몬 싫어하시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솔로몬이 성전을 지었다는데 왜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으셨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지 막 헷갈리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왕이시죠. 근데 어느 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에게 와서 뭘 세워달라고 그래요? 왕 세워달라고 그래요. 나 우리 사사 필요 없어요. 우리도 다른 나라들처럼 왕 세워줘. 왕정시대를 자꾸 시작하겠다고 그러니 솔로몬이 막 화를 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사무엘이 화를 냅니다. 이 사무엘이 화를 막 낼 때 하나님이 뭐라고 그러셨어요? 네가 왜 화를 내냐? 나도 화를 내지 않는데 네가 왜 화를 내? 너를 버리는 게 아니라 나를 버리는 거다. 왕 세워줘. 이래가지고 세운 왕이 사울이었죠. 사울은 단번에 왕이 됐습니다. 그래서 왕 역할을 잘 했나요? 잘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음 왕은 좀 훈련을 시켜서 왕을 세워야 되겠다 싶으셨는지 다윗은 숱한 과정을 거칩니다. 기름을 세 번씩이나 붓고 나서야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질 정도로 고생 고생을 하면서 십수년을 담금질하셔서 왕으로 세워서 결국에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왕이 세워진 거죠. 성전도 그렇습니다. 언제 다윗에게 성전 지어달라고 하는가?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었죠. 다윗이 짓겠다고 짓겠다고. 아, 나는 이렇게 좋은 곳에 사는데 하나님 텐트에서가 이게 뭡니까? 성전 지어드리겠습니다. 성전 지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한 번도 성전 안 지어줬다고 뭐라고 한 적이 없는데 다윗 지가 짓겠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너 말고 그럼 네 아들이 지어서 하나님께 성전을 바치면 좋겠다. 이래가지고 오늘 이제 그 아들이 성전을 짓게 되어지는 거죠. 1절 말씀은 이렇게 시작해요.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이 어디에서 나와요? 애굽 땅에서. 갑자기 성전 짓는데 하나님은 출애굽 얘기를 하세요. 다시 출애굽기로 가라는 거예요. 출애굽기. 이 성전을 지었는데 성전을 짓는 이 시점이 어느 시점이냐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480년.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지금 하나님께서 야, 출애굽한 지가 언젠데 지금 이제 와서 성전을 짓고 있어. 이 480년이나 지났다. 이렇게 들리세요. 야, 나 480년 동안 성전 없었어도 아무 문제 없었다. 이제 와서 무슨 성전을 짓는다고 그러냐? 여러분, 어느 쪽으로 들리세요? 우리는 여지껏 전자로 들었던 거죠. 480년이 지나서야 이제 성전을 짓네? 이 말이 이 말로 들리시면 성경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읽지 않았던 거예요. 지금 하나님은 480년 지나도록 나는 성전 없었어도 아무 문제 없었다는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출애굽기로 다시 가보셔야 돼요. 우리가 살펴봤던 말씀 출애굽기 15장 17절 18절 말씀 우리 같이 보시죠. 시작. 주께서 백성을 인도하사 그들을 주의 기업의 산에 심으시리이다. 여호와여, 이는 주의 처소를 삼으시려고 예비하신 것이라. 주여, 이것이 주의 손으로 세우신 성소로소이다. 여호와께서 영원 무궁하도록 다스리시도다 하였더라. 다시 17절 보여주시면 여기 주의 백성을 인도했다는 것이 출애굽했다는 거죠. 왜냐하면 출애굽기 15장은 홍해를 건너와서 미리암과 여성들이 나와서 소고를 치면서 춤추며 노래한 노래니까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하신 분이 하나님이세요. 그 하나님께서는 어디를 처소로 삼아요? 그 백성들과 함께 있는 그곳, 광야, 그 성소로 삼으신 그곳에 계세요. 그곳에서 그래서 어떻게 해달라고 18절에 얘기하는 거예요? 영원 무궁토록 우리를 다스려 달라고. 그 광야에서 그는 하나님이 계실 곳이 어떤 공간이 아니라 그의 백성들을 처소로 삼고 성소로 삼아서 그들과 함께 하기를 기뻐하시고 그것을 알고 이 백성도 그곳에서 그럼 우리를 영원히 다스려 달라고 노래를 했단 말이에요. 5장으로 가보시면 출애굽기 5장은 출애굽한 목적이 더 선명하게 나타나요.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하는 말이죠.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 후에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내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여러분, 출애굽해서 바로에게서 벗어나면 이 백성은 성전을 지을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뭘 할 사람들이에요? 제사를 드릴 사람들. 제사. 하나님이 출애굽하시는 목적을 분명히 하셨어요. 제사를 드리게 하려고, 절기를 지키게 하려고. 그래서 3절에 그 이야기를 못 알아먹고 못 보내. 여호와가 누구냐? 난 그런 신을 모른다. 알 수 없어. 그러니까 못 보내. 이렇게 얘기하니까 다시 3절에 그들이 이르는 거죠. 다시 읽겠습니다. 그들이 이르되 히브리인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셨은즉 우리가 광야로 사흘길쯤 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뭘 드리려고 한다고요? 제사. 여러분, 출애굽의 목적은 성전이 아니에요. 성전 짓는 일이 아니에요. 제사. 그 제사를 드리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보여주시고 짓게 한 게 뭐예요? 성막이었어요. 텐트.
그 텐트를 잘 지어드리죠. 29장으로 가보시겠습니다. 29장 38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네가 제단 위에 드릴 것은 이러하니라. 매일 1년 된 어린 양 2마리니. 그 성막을 짓고 이제 그곳에서 뭘 드리라고요? 상번제. 매일 아침에 한 마리, 저녁에 한 마리, 두 마리의 양을 갖고 저렇게 예배를 드려, 제사를 드려. 이걸 우리는 상번제라고 배웠단 말이에요. 이게 하나님께서 출애굽하게 한 목적이에요. 아침 저녁으로 예배 드리는, 새벽에 새벽기도하고 저녁에 잠자리에 들면서 하나님 앞에 어린 양 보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매일 두 번씩 제사 드리는 것, 이것이 구원의 목적이에요. 오늘 우리를 출애굽하신 목적이에요. 그 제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친히 설계하시고 지으라 하신 성막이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모세가 그 성막을 다 지었더니 무슨 일이 있었다고 출애굽기 40장이 말씀하시는지 가볼까요? 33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는 또 성막과 제단 주위 뜰에 포장을 치고 뜰 문에 휘장을 다니라. 모세가 이같이 역사를 마치니. 성막을 다 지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34절에 무슨 일이 일어났대요? 같이 읽어요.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했다. 자, 성막을 완성하자 구름이 덮었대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구름이 회막을 덮고 성막에 충만했다고 그랬죠. 자, 오늘 다시 6장으로 와봐요. 솔로몬은 성전을 얼마 만에 지어요? 38절 가보실게요. 오늘 마지막 절 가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11째 해 불월 곧 여덟째 달에 그 설계와 식양대로 성전 건축이 다 끝났으니 솔로몬이 7년 동안 성전을 건축하였다. 7년 동안 마쳤어요? 마쳤으면 성막에서 있었던 일이 일어나야 돼요? 안 일어나야 돼요? 39절이 어떤 내용일까요? 없어요. 그리고 다시 7장으로 시작되어지는데 7장 1절은 무슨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냐면 솔로몬이 자기 왕궁을 13년 동안 졌다. 아니, 7년 동안 성전 지어놓고 그래? 예배 안 드려요. 아니, 성전을 그렇게 지어놓고 거기서 하나님을 높이지 않아요. 이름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해서 짓겠다고 해놓고 짓자마자 솔로몬이 한 일은 뭐예요? 왕궁 지어. 빨리 왕궁 지었냐? 끝! 빨리 지어. 빨리 빨리 이제 뭘 지어? 왕궁 지어. 그래가지고 13년 동안 왕궁 짓는 일에 몰두해요. 빨리 해치운 거예요. 이거 빨리 해치워버려. 나 이거 해야 되는데 아, 이게 지금 걸리적거리네. 빨리 해치워버려. 그리고 7년 동안 빨리 지어놓고 말로는 뭐라고 그랬다고요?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그리고 온전히 이제 짓고 싶은 바로의 딸을 위한 왕궁을 짓기 시작하는 거예요. 무려 13년을 걸쳐서.
여러분, 하나님이 이 성전 받으셨을까요? 하나님이 이 성전을 기뻐하셨을까요? 겉으로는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요. 그러나 사실은 지 욕심 채우는 거예요. 자기 이름을 위하여. 말은 한 번도 자기 이름을 위하여라고 한 적 없어요. 다 여호와를 위하여. 히람에게도 그렇게 얘기하고 하나님 앞에서도 그렇게 말을 해요. 그러나 마음은, 그래서 우리가 소환해 와야 될 말씀이 사무엘상 16장 말씀이죠. 7절 하반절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않거든. 사람은 자꾸 외모를 보지만 나는 중심을 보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모습을 이제 성탄의 아침을 바로 앞두고 다시 한번 봐야 하겠습니다. 정말 예수님을 위하여 방 하나 내어드릴 공간이 없었을까요? 그 넓은 땅에. 정말 예수님을 맞이할 한 사람도 그 많은 사람 중에 없었을까요? 그 초라한, 우리는 마구간으로 알고 있지만 당시 일반 그런 여관 이런 곳에 마를 같은 것이 있지는 않았을까라고 보는 거죠. 양이 함께 어우러져서 살고 있었던 문화였기 때문에 아마 양이, 우리가 요즘 집에서 강아지를 키우듯이 그런 개념으로 양이 있는 그 어느 곳에 양이 먹는, 그리고 양이 물을 마시는 그런 어떤 작은 구유에 밥통에 그러니까 누우실 수밖에 없었던 그 예수님. 오늘 또 예수님은, 우리는 예수님을 맞이하고 탄생을 축하한다고 기뻐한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초라한 그곳에 예수님은 내팽개쳐져 있지 않은가? 우리 중심에 하나님이 계신가? 오늘 또 우리의 예배에, 오늘 또 우리가 드리는 기도에, 오늘 또 우리가 드리는 찬양에 하나님이 계신 건가? 아니면 왕궁 짓기 전에 빨리 해치워버려야 될 성전쯤으로 알고 솔로몬처럼 그렇게 살고 있지는 않은가? 오늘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면서 다시 한번 마음을 정리합니다. 궁전 짓는 일도 물론 중요하고 바쁜 일이지만 하나님, 예배가 먼저입니다. 하나님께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이 먼저입니다. 우선순위를 발휘하고 오늘 하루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의 예배를 통하여 어린 양 보혈의 피로 드리는 기도를 들으신 그 응답들이 열매로 맺혀지는 복된 한날이 되시기를 하나님은 이 시간 간절히 원하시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겉으로만 거룩한 척, 주님을 위한 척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전심으로 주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도록 우리를 친히 다스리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